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새로 배우는 개념 중에 엔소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 어렵지 않아요? 자, 보세요. 우선은 여기서 중요한 게 남방 진동에 대해서 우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선 엘니뇨 라니냐는 우리가 방금 했죠. 이게 수온 변화 때문에 일어나는 거거든. 무역풍이 약해지느냐 강해지느냐에 따라서 수온이 변화돼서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있는 기상현상들이 이제 변화되는 이걸 원인으로 해서, 이제 남방 진동은 뭐냐면 엘니뇨와 라니냐가 이게 쭉 약간 주기적으로 일어나요. 무역풍이 약해졌다 강해졌다 해서 엘니뇨 됐다가 라니냐 됐다가 엘니뇨 됐다 라니냐 됐다. 이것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기압 변화가 일어나죠. 응? 그렇게 해서 걸 우리가 남방 진동이라고 해요. 기압 변화라면 어떤 때 고기압 됐다, 저기압 됐다, 고기압 됐다. 어쨌든 이런 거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압 변화를 갖다가 남방 진동이라 한다. 그냥 이것만 알아두면 돼요. 그냥 이것만 체크하면 돼요. 그래서 수온 변화는 엘니뇨 라니냐, 그 다음에 기압 변화는 남방 진동. 그러면 엔소라는 건 뭐냐면 이거랑 엘니뇨 라니냐와 그 다음에 남방 진동을 다 합쳐서 그냥 엔소라고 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약속이에요, 약속. 그렇게 체크하면 돼요. 그래서 요거 과정 잘 보세요. 무역풍의 변화, 바람의 변화 때문에 표층 해수의 수온이 변화되죠. 약해지면 더운 물, 예를 들어 따뜻한 물이 이쪽에 덜 가게 되고, 만약 강해지면 여긴 따뜻한 게 더 가게 되고, 여긴 찬 게 더 심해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수온 변화가 일어나는 수온 변화 자체를 엘니뇨 라니냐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수온이 변한 거에 따르면 그 위에 있는 상층 공기의 기압이 변하죠. 고기압이 저기압 됐다가 뭐 저기압이 고기압 됐다. 이런 지역별의 기압이 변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기온이 변해서 기온이 변하고 기압이 변화되는 요 과정을 우리가 남방진동이라고 한다. 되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요 남방진동 같은 경우 여러분들 잘 보면 알지만 기압 변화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대기의 순환 자체가 전체적으로 변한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엘니뇨 라니냐 수온 변화고 남방진동은 기압 변화다. 이 둘을 합쳐서 뭐라고요? 그렇죠. 이걸 갖다가 엔소라고 한다. 이렇게 체크해 두면 되겠어요.